뭐야.
삼 할까요?
글쎄, 아니면은 뭐 원딜 넣을래? 어떻게 할래?
음, 한조 해볼까요, 여기? 여기 일거점 한조는 좁아서 좋긴 한데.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만약에 수비가 바스 넣고 오리사 넣잖아요. 그러면은 그 우리 그 공격 입장에서 이제 들어올 때 예, 저 따라와 보세요. 이속 키고 이속 키고 여기 여기 딜 안 받는 데로 오거든요. 이속 키고 여기까지 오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요. 좌측으로 들어가던가.
오케이.
그러니까 바, 바로
뭐 나온지 일단 보죠. 아, 왜 끊겨? 삼삼이다.
바스는 아님. 이거 뒤에서 원거리 드려야겠다. 응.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치고 나가려나 보다.
뒤로 빠져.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거점으로, 거점으로.
야타필! 나이스.
나이스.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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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아니 아니 아니야. 지금 라인이야.
브리필, 브리필, 브리필.
라인 잡았어.
아니 브리해 브리해. 응, 브리라고 했으면 브리해줘.
잘해야 돼.
뒤에 뒤에.
저, 저 한조공 찼어요.
확인. 한쪽은 그냥 봐.
이거 가르는 용도로 쓸게요.
같이 하면.
가르는 용도로 쓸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때 가르고 우리 딱 이니시 걸고.
이거 근 다리야 궁 차면은 그냥 연계해.
네네네. 한, 에? 에? 지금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만약에 만약에
아니, 아니, 아니.
타면 타면.
차면
아, 네네네네.
자방 없어. 자방 없어.
오른쪽, 다시 오른쪽, 다시 오른쪽.
쭉 빠져 빠져 빠져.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어, 잠깐만. 아, 나 왜 이렇게 끊겨? 저 한조공 찼어요? 아직, 아직.
확인.
이속 준비되면 말 좀. 어, 나 견제당한다. 갈게요. 라인 갈렸고.
라인 때리는 중. 라인 개피.
라인필, 라인필, 라인.
뒤에 디바.
이 층에 이 층에 많다. 이 층에 많다. 이 층에 많다.
프리, 프리.
자리야 반피.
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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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
자리야 필.
브리 브리 브리.
프리 컷.
야타 야타.
우리 보러 감.
송 하나 냅두고 송 하나 낚고 안 아껴 먹고 아껴 먹고 아껴 먹고.
아, 이거 왜 이래? 왜 이렇게 끊겨?
자리야 피 따길. 자리야님 정면 입구에 입구에 피 따길이야. 자리야. 자리야 정면에 왼쪽으로 가봐요. 아니 거기 말고 거기 말고.
빠진 듯?
안 빠졌을걸요.
빠졌어 빠졌어.
자리 여기 있다, 자리 여기 있다.
아, 저기 있다.
나이스.
나이스.
시간 더 끌었다.
라인 씨씨티비예요.
이거 자탄 한조 하면 되겠다. 자탄 한조 자탄 한조.
예, 예. 야타, 야타 반피. 한쪽 케어 좀, 한쪽 케어 좀, 한쪽 케어 좀. 네네, 구십일 퍼센트.
이거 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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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잡아 자리 잡아. 괜찮아 괜찮아.
아, 나 왜 이렇게 끊겨?
어 한조 왜 내려갔어?
아, 나 왜 이렇게 끊기지?
어 나이스.
우리 라인 공인데.
라인 이거 뒤로 빠져야 돼. 일로 빠지세요.
아, 나 디스코드 켜야
확인.
나도 써줄게.
되나?
빠졌어 빠졌어.
라인 반피야, 지금.
야타
라인 반피.
그냥 하자.
개피.
아, 나 너무 끊기는데?
브리님 뒤로 빠져요.
빠졌어요, 빠졌어.
확인 확인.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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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루시우.
아, 진짜 미치겠다.
뒤에 루시우.
갑자기.
라인캐리 낙사.
뭐야, 라인이랑 죽었어?
아, 안 되겠다, 이거. 디스코드 끌게요, 이거. 아, 순간이동하네.
어. 완막 됐는데. 어.
랠리에 초월에 자탄 빠짐. 자탄 빠졌나?
자탄 빠졌어요.
어, 자탄 빠짐.
맞자탄이었어요. 맞자탄, 맞자탄.
어, 아, 더 이상해지네.
있으면 자폭.
poking 좀 넣어야 되는데.
오른쪽 도는 것 같은데.
오른쪽으로 도는데?
아, 씨, 미치겠다, 이거.
오른쪽, 오른쪽 갈 것 같은데?
오른쪽 사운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거기 들어가서 싸면 손해.
라이필, 라이필, 라이필! 아이고, 저 괜히 썼다, 이거. 어, 뭐야.
나이스.
이제 잘랐다.
오른쪽이 다 많다.
오, 다, 라이, 누구 필, 누구 필?
와.
아, 이거 쌈 싸먹겠다. 뒤로, 뒤로, 뒤로 아예 빼.
이거 조금만 참아봐요. 네.
아예 두 칸 내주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어, 이거 두 칸 주고, 어, 루시오 궁 쓰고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가, 가볼게요.
갑니다. 루시오 궁 써줘.
자랴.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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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나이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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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야, 다, 야, 다 봄, 야, 다 봄. 야, 다 초월뱀.
브리기테, 브리기테 개피.
뒤에 라인 봐요. 라인 궁 있어요.
브리기테 뇌절, 브리기테 뇌절.
루시우, 루시우.
아.
라인 녹이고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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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자, 자리야 잡았어.
라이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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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필,
아이고.
라인 녹이고 라인 녹여요.
라이필.
라인 녹여 라인 녹여 라인 녹여.
나이스.
디바 보자, 디바 보자, 디바 보자.
안 잡을게요,
야타부터, 야타부터,
어,
저다가.
야타부터.
어, 죄송.
어흥.
어, 일부러 끊어서 썼는데. 이거 레킹볼 어떻게
망치 초월 비트 빠짐.
괜찮아.
바꿀까요?
아니, 이거, 이거 한번 버텨보자.
네네.
여기 한 번 더 써봐, 한 턴 더 써봐. 여기
여기 좁아서 좋으니까.
얘네 자탄 자폭 있을 듯. 자탄 자폭.
아, 이거 씨.
폴, 폴 팔십 퍼센트예요.
아, 렌더링 줄여놔야겠다, 이거.
왼쪽으로 가요, 왼쪽, 왼쪽.
이거 오른쪽으로 오면은 오른쪽으로 들어오던 거 들어가지 말고 해요.
왼쪽, 왼쪽, 왼쪽 간다, 왼쪽 간다, 왼쪽 간다.
들어가지 마요.
왼쪽 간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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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왼쪽.
입구 좁은데 들어가지 마요. 나오면서 나오면 싸워줘. 나오면.
확인, 확인. 그럼 여기, 여기 넓은 데서 싸우자. 넓은 데서 싸우자. 어차피 저기 원거리 없으니까.
자리야 셀프 빠짐.
어, 자리야 자방 없어.
삥 돈다, 삥 돈다.
얘네 돌려나?
아 이거 이속 잘못 켰.
저희도, 저희도 돌아, 저희도 역으로 돌죠? 저 공 있으면 곧.
어, 어, 정면으로 내려왔어.
오른쪽 자리야.
햄찌 들어갈 때 말해. 같이
어,
라인 부좋아.
들어갈.
아씨, 잘못 걸었다.
자리야 떨궜어요.
하늘에.
막았어. 근데 방벽이 없어. 방벽이 없어.
아씨.
자리야 셀프 없는데 자리야 돼요?
라인 띄우고, 라인 띄우고. 라이필, 라이필, 라이필.
부좋아 뭐임? 라인 필?
아, 나 너무 끊긴다. 아, 못 해먹겠는데?
엄매.
에반데.
나갔다 와야 되는 거 아니야?
네.
한번 나갔다 들어와.
피피 달라 해야겠다. 아니 그냥 끊겨요. 프레임은
야, 그거 인터넷 아니냐? 인터넷 문제일 수도 있. 아, 나 갑자기 제가 갑자기 A 때 A 때 떨어지길래 나 깜짝 놀랐어.
아, 완막. 아, 완막이었는데, 씨.
까비.
아깝다.
프레임이 안 떨어지는 거면 인터넷인데. 막 순간이동하고 막 핑 때문에.
음. 음.
우리 자탄자폭 잘 막았는데.
잘 막았다.
그리고 저 라인 돌진 좀 이상해. 저쪽 저쪽 팀 라인.
라인이랑 바스만 하던데?
근데 라인 되게 돌진 이상해요. <laughs> 돌진에만 오늘 한 세 번 박힌 것 같아. 아, 아프게 박혔어.
하면 안 되지.
아니 아까 뭐야 육육국도에서도 씨, 나 초월 켰는데 초월 킨 라인 초월 킨 거 라인이 데리고 가 장주.
준비됐어요.
에.
아 그거 한조 안 떨어졌어도 씨 완막 누를 수 있었는데.
진짜 아깝다.
완막이었는데.
그때 멈추면서 화면이 정지돼가지고.
아비.
우리 우리 왼쪽으로 진입할 거예요? 오른쪽으로 진입할 거예요? 아까 제가 말했던 방법대로 가는 방법도 있어요.
이번에 윈스턴 삼삼 해봅시다.
그러면 오른쪽 가면 안 되고 왼쪽 가서 넓은 데서 진입해야겠는데?
그냥 정면 뛸 거야, 정면.
어,
응? 아니, 내가 채울 거야. 어그로 끌 거야. 그때 들어와.
그때 나머지는 어떻게 들어가야 되지?
그냥 왼쪽으로 천천히 전진하면 돼.
좌측으로?
그냥 내가 어그로 끌 테니까. 방벽 받고 자리야. 어, 내가 달라고 할게.
함께일 때 강합니다.
아 이거 인터넷 문제인가 보다.
아니면 그냥 나 궁극기 있어라고만 그냥 인지만 해주세요, 그럼. 네네, 그렇게만. 그렇게 있을, 그렇게 인지라도 하면 저도 스킬을 아끼니까.
Let's go. 라인 라인. 이거 방벽 한번 줘.
라자라 뒤.
잠깐만 하나 둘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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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삼삼.
어,
우리 효기가 터진다.
에이, 불이 떨었다, 불이 떨었다.
브리 브리 브리.
우리 위치 안 보여.
루시우 내줄, 루시우 내줄! 아이고. 어, 우리 미스 죽겠는데?
피 관리하고.
아, 한끗 차이다.
라인 부좋아 일단.
저런 거 불기도 같이 안에 들어가줘요. 저런 거 다음에. 방금 있었으면 살았을 것 같아. 합류 빠르니까 왼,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천천히 밀어. 천천히 밀면 돼.
우리가 리...
가죠. 천천히 돌아서 스폰 되는 애 한 명 더 자르러 가도 돼요. 늦음 근데.
야타, 야타 반피에요. 지금 들어갈래요? 아직 케어 못 받고 있는데? 아, 들어가, 케어 받았다.
정면 들어가도 돼요. 얘네 다 오른쪽 입구에 있어요. 다 오른쪽 입구에 있어. 지금 들어가요.
이거 자방 한번 줘. 하나 둘 go go go. 아니 아니 자리야 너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아니야.
라인 고립.
와.
아이고 그걸 들어가면 안 되지.
나 초월은 채웠어. 초월은 채웠어.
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시 다시. 곧 그 원시분노 있으니까 저쪽 이게 나오게 만듭시다. 저거 저점에서 싸우게.
방금 아니 아니다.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오케이. 이거 나 뛸 처음 뛸 때 디바 안 들어와도 돼 같이.
아, 네.
나 자리야 방벽만 채울 거니까 하나 둘 go go go.
디바 내줄!
보자 뭐예요 지금?
디바 지지고 있어. 천천히 해.
아, 씨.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보는 중, 자리야 보는 중, 자리야 보는 중. 자리 앞에, 자리 앞에, 자리 앞에.
이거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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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브리.
브리?
어, 나
라인, 앞에 라인.
라인, 라인이 아니고 브리?
오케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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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라인.
나이스.
나이스.
라인 컷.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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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다 밀었다.
나이스.
나이스.
다 떨어졌다.
야타.
디바 디바. 오케이.
이거 디바공 쓰죠? 라인, 라, 라, 디바공.
자자하면 될 듯 바로.
이거 라인으로 바꿔가실래요?
네, 어, 이거 어디지? 스폰이? 아, 여기구나.
뒤에요. 바로 뒤에요. 바로 뒤에.
저기 자탄이 있을 수도. 아, 그래도 씨.
근데 얘네 힐러궁 다 빠져서 저희가 공격해도 됨.
아, 맞아.
힐러궁 다 빠졌어.
자탄자폭으로. 자탄자폭으로.
네. 네.
같은 자폭, 같은 자폭.
저기 오른쪽에 있어요 지금.
이거 왼쪽으로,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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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오른쪽에 있다 지금. 저기 오른쪽에 있어.
오케이, 오케이.
에 화강 빠짐.
오른쪽 더 크게 돌아도 됨. 더 크게 돌아도 됨.
아니야, 지금 정면에서 괜찮아.
나이스.
세명짤.
나이스.
야타.
나이스, 돌진 잘 박았다.
디바, 디바.
루슈.
루시오.
야타 컷.
유슈.
짜짜짜.
끝났다 이거.
나이스. 이거 잘 들어갔다.
레킹볼, 레킹볼, 레킹볼 빌 수도 있음. 라자는 몰라도.
어, 레킹볼 비벼, 비비러 온다. 비비러 온다.
오른쪽에.
루시자.
밀었어 밀었어.
뭐야, 운전 못해, 운전 못해, 운전
밀렸다.
나이스.
못해.
Nice nice nice.
어, 못 막았는데 다행이다.
나이스 나이스.
여기 아까 그대로 한조 할까요? 아니면 디바 할까요?
그대로 하면 돼, 그대로 하면 돼.
네.
아까 전에 완막이었는데. 아, 까비.
그대로요? 아, 한조? 한조 그대로 하는 소리?
응. 응.
아, 진짜 짜증난다 아까.
트윈스타가 누구지?
왜?
트윈스타 새로 오신 분.
왜 스킵해?
스킵하자는 게
시간 차이가 많이 나서 그런 거 아닐까요? 우리 오 분이고 저기 일 분.
이 판은 우리가 이긴 걸로 치고, 아, 이 대 이 되니까 매치 포인트 하자는 소리 같은데?
우리가 이기고 있는 거 아님?
일 대 이예요.
아니야, 우리가 지금 이거 이기면은 아까 그거 맵정이었나? 처음이?
네, 맵정이에요, 맵정. 그래서 저희가 아까 맵 고르고 공수 골랐잖아요.
맵전
어...
그래서 지금 일 대 이니까 이거 저희가 이긴 걸로 치면은 이 대 이 매치 포인트 하자는 소리 같은데.
나는 맵정까지 해갖고 우리가 삼 대 이인 줄 알았지.
삼 대 이나 다름없어.
음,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죠.
그러면 그러면 뭘 하자는 거지 저기서?
그러면 쟁탈 갑시다.
갑자기 해야 되네.
쟁탈 갑시다. 이거.
리장?
리장?
리장 go go.
리장 go go go.
하, 스크림 때 항상 하는 리장을 안 했네.
팩스.
교체.
저, 저 사람이 태생인가? 태생인가 보네.
와, 근데 다 그만해.
진짜요?
지금 빠진 사람이 셋일걸요? 박스 쟤는 원래 있던 애들인데.
아, 그래요?
네.
음.
저기 다 그마였던 것 같은데 거의 한, 한두 명 빼고.
뭐지? 아나 유저랑 어떤 유저 빼고
얘 정원이 그거지. 그거 그거 다리 있는데. 맞지? 그러면은 삼 일에 파르시 파르시 넣읍시다.
파라 해볼까요?
삼 일에 파르시.
내가 메르시를 못해.
삼 일에 파르시?
응? 아니다. 잠깐만.
아니면 저 그냥 형 그 야타가 그냥 조화 고정으로 해도 돼요.
어.
많이 해봐서.
아, 오케이 오케이.
루젠부에서 해도 돼요. 아니면 이렇게 해도 되고요. 다 좋아요. 어떻게 해야 돼?
오케이.
이렇게 해도 돼.
뭐라고?
오케이, 이대로 가보자.
이렇게 하죠.
오케이 오케이. 차태 형 저 초반에만 그 콜할게요.
이거 그냥 사리면서 하면 돼.
그때
알았어.
야, 파라가 딸피 콜 해줘. 파라가 딸피 콜 해줘.
예, 저희가 낙사 한번 노려볼게요 초반에. 조화 좀 잠깐 달아주세요. 파르시! 레킹볼!
파라다 파라 파라.
앞으로 먼저 뛰어요. 그럼 솜브라.
이거 우리가 뒤로 가. 솜브라 개피. 솜브라 빠졌어.
어, 못 들었다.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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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윈서 윈서 윈서. 나이스. 햄 햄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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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햄스터.
레킹볼 레킹볼 레킹볼.
메르시, 메르시.
나이스. 함.
파라 이층.
오, 나 뭐 이거.
야타필 야타필 야타필.
나이스.
맥크리. 솜브라 빼고 맥크리.
그리.
몇 그림? 몇 그림이면 내가 미라지 따놔야지.
이거 그냥 파라 띠끼 다 밀어줘. 우리 천천히 할게. 우리 천천히 할게.
거리 약간 두고 저희가 먼저 물어야 돼요. 이거 이속 킬게요 한 번에. 맥크리 먼저 봐요.
이거 뒤로 간다. 흰방 간다. 흰방 간다. 흰방 간다.
이거 중간에 한번 끊을까? 아니다, 아니다. 안 그래도. 아, 개핀데.
아, 아깝다.
그냥 버려도 돼, 버려도 돼, 버려도 돼.
괜찮아. 우리가 계속 먹고 있...
흰방에 원숭이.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하면 돼.
흰방 원숭이. 천천히 해요.
오른쪽 뒤에 레킹볼.
이거 흰방에 야, 야타랑 맥크리 있거든요. 다 올래요? 다 올래? 지금 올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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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 빨리.
가능 가능 가능.
아, 뭐, 나 늦었어.
아, 맥크리 못 들었다.
나
기다리고 있으면 안 돼요. 포지션 계속 확인해야 돼. 물, 물지 안 물지. 가만히 앉아있으면 안 돼.
궁 있거든요. 이거 뛰어도 돼 한번.
정면에 맥크리.
네.
다리에 맥크리.
준비되면 말해. 한번 뛸게.
뛰어도 돼요.
파라 일 좀요.
하나.
뛰어도 돼요. 뛰어도 돼요.
어?
어? 이거 좀 안 맞았다.
아, 죄송. 아예. 어, 해볼만한데?
파라 바로 위에 날고 있어.
잘린다.
그 야타 초월 써. 초월 쓸 수 있으면 써.
아니야, 이거, 이거 쓸 필요 없어요.
이거 아나로 바꿀게. 그냥 아나로.
오케이.
<clears throat>
돈.
원숭이 나오셔야 돼, 나오셔야 돼.
아, 이거 뭐야. 아, 또 난리다 또 난리야. 아, 어, 나 때문에 석양을 쓴다고?
수민스타가 왜 나한테 침투를 주지?
새로 오신 분이요.
아.
형님.
가보죠.
한 번에 줄게요.
하나, 둘, go. 맥크리 물었어요. 맥크리 물었어. 맥크리 개피.
이거 안 보여 아직?
좋아요.
나이스. 메르시
야타, 야타 봐요,
살린다.
메르시 메르시.
야타 봐요, 야타 봐.
나 녹았어요.
뒤에 맥크리, 흰방에 맥크리.
야타 봐, 야타 봐, 야타 봐, 야타 봐, 야타 봐, 야타 대놓고 있잖아 여기.
흰방에 맥크리 하나 몰린다. 하나 죽는다 지금.
아, 왜 맥클이 있어, 미친. 아,
맥크리 살았잖아.
아, 이걸 못 잡네, 맥크리.
윈스, 윈스.
해볼만한가?
그 뒤로 나올 수 있으면 뒤로 나와도 있을 수 있어요.
맥크리 계속 보고 있어요.
야타 야타 야타필 거점에 일 받는다.
아, 그 야, 호빵 때문에 힐이 안 된다.
아, 맥크리 성공 뺐어요. 나이스. 이거 우리 디바공도 있어서 해볼만할 것 같은데? 아까비.
호빵 깔았다.
반갑습니다. 점수 영 대 일. 다시 한번 싸워볼까? 게임 시작.
라인.
방벽 딜 중.
솜브라.
솜브라. 솜브라 제가 견뎌.
뚫어요 그냥.
솜브라 제가 견뎌.
얘네 방벽 없어요.
솜브라 뺐어요.
라인 보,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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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방벽 들고, 방벽 들고.
밀어붙이자 밀어붙이자.
오른쪽에 그
오른쪽에 솜브라.
얘네 얘네 불이도 개핀데? 얘네 쭉 빼면 쭉 뺐어요. 우리 우리
거점 루시우 먹고 있어 지금. 국 먹고 있고.
입구 막아요. 앞으로 가도 돼. 솜브라라 힘, 힘싸움 우리가 이겨요.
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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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라인, 라인,
디바 케어 좀, 디바 케어 좀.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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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라인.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아, 라인 자리 필.
예.
나이스.
오른쪽에 솜브라.
어, 오케이.
이거 한번 나가실?
나 대, 천천히.
아, 안 맞아, 씨.
아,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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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가. 네.
먼저
기다려, 기다려.
자탄 쏜데, 아니, 아니, 잠깐, 잠깐, 잠깐.
인식 걸어주면 될 것 같아.
자탄 자폭 가잖아요. 자탄 자폭.
막았어.
걸어도 돼요, 앞으로.
저, 저 자폭 없어요.
끝나면 걸어요, 끝나면. 뒤로 좀, 뒤로 좀, 뒤로 좀 빠지고, 뒤로 좀 빠지고.
필요 없어?
뭐야? 뒤에 루시우.
지금 걸어도 돼요, 걸어도 돼요, 걸어도 돼, 걸어도 돼, 걸어도 돼.
빨리 걸어야 돼. 우리 라인 녹아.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다시 가요.
자리야 뒤로, 야, 야타 뒤로, 야타 뒤로.
저기 이엠피 이제 쓸 거예요.
결코 항복하지 않는다.
이거 루시오가 숨어 있을지 야타가 숨어 있을지 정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이거 제가 제가 초월 한번. 저는 저는 안 숨어 있을게.
오케이.
나 안 숨어 있을게.
어, 반응해본다.
나 안 숨어 있을게. 나 안 숨어 있을게.
루시오가 숨어 있어요 이제.
반응 한번 해야 돼.
앞으로, 앞으로.
솜브라. 아.
나이스.
어, 뭐야? 해봐요 해봐.
오른쪽.
천천히, 천천히.
라인 한번.
솜브라 필. 솜브라 필. 아!
라인 봐요, 라인 봐, 라인 봐. 할만해, 할만해.
그죠 그죠.
다시.
뭐야, 낙산.
오, 뭐야. 오, 씨, 깜짝이야.
아, 이거 내가 나도 모르게 그냥 반응해버렸어.
아, 지는 건 질색인데.
까비.
아이고, 초필살기였다니.
방백 한번 줘. 하나, 둘.
그냥 힘싸움 돼요, 저희. 왼쪽에 솜브라.
어, 야타 피 없어요. 야타 피 없어요.
앞으로 그냥 가죠.
잠깐만.
대처하면 우리가 안 좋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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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보조, 라인, 라인, 라인 녹여요, 라인 녹여, 라인 녹여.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부자예요. 자리야 부자예요.
방백 못 들어줘.
야타 봐요. 야타 주방 빠짐. 브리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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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바.
쓰고 밀어, 그냥.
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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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요? 불이 어딨어요?
어.
거점에 있어요.
야, 막턴 가죠. 막턴 가죠.
아니야. 쓰고 밀면 됐는데 왜 안 썼어? 아니, 초월, 초월.
우리 우리 루시오가 비벼줘요. 이거 어그로 끌렸어요. 지금 들어가야 돼. 지금 들어가야 돼.
갑시다, 갑시다.
저 해킹이라 더 못 비빔.
지금 들어가자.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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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까비.
이.
아이고.
최고의 플레이.
아, 막판 내 실수가 너무 많았다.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